훈훈하게 마무리한 후 서울로 올라가는 길.
음료수나 좀 드시고 가실까요?
그래, 먼 길 저 쉬엄쉬엄 가야지. 오늘따라 카메라 들고 휴게소 가고 싶던 육 번 요원. 어머 어머, 님 감 되게 좋아. 여기에도 옛날 과자가 있네. 본능적으로 우르르 달려간 요원들.
그거 뭐예요? 뭐, 아세요?
어, 그거 나 몰라.
똘뱅이가 뭐야, 똘뱅이가? 옥수수?
그럴 땐 당차게 관계자에게 물어보는 요원.
똘뱅이가 뭐예요, 근데?
이게 옥수수로 만든 과자 뭐 좀 딱딱해요. 그 사가시는 분은 꼭 사가시더라고요. 아, 몇 봉지씩 사가요. 네, 맛있는데.
나만 알고 싶은 옛날 과자 그런 거?
어디서, 어디서 나오는 거야? 부산. 어, 그렇구나. 저희 지금 옛날 과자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똘뱅이 한번 관찰하러 가시죠. 어떻습니까?
부산인데?
뭐 차 돌리는 게 문제인가? 충청도에서 휴게소 한번 찍고 방향 틀어 부산으로 전진. 우연도 소중히 생각하는 요원들, 마이 똘뱅이 만나러 부산에 왔습니다. 이 풍경 일주일 만이죠. 부산 낮바다 한번 감상하시죠. 이 아름다운 풍경을 담는 동안 공장 섭외 완료. 이번엔 또 어떤 추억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 일 번 요원 당차게 안으로 고고. 널찍한 공장 안으로 들어가자. 눈에 확 띄는 핑크 여사님들. 아니 근데 여사님들 왜 그렇게 가만히 앉아들 계셔요?
어머님 지금 학생같이 뭐 기다리시는 거예요?
저기서 꽈배기가 내려오면은요, 우리 요리 집에다가 이렇게 해야 돼. 나중에 보면 알아요.
무슨 말씀이신지 일도 모르겠는데 더 묻기도 전에 여사님들 시선은 한쪽으로 고정. 시선 모인 곳으로 카메라 돌리자 과자 공장에 웬 면발? 그리고 그걸 한 뭉텅이씩 가져가는 핑크 여사님들. 이게 저 영 영문을 모르겠네. 예.
손끝에서 피어난 면발의 변신. 손을 요리조리 움직이니 금세 꽈배기 만들어져요. 여사님 나이스. 이거 대박이네요.
똘뱅이에 꽂혀 부산 왔으나 느닷없이 좋아한 옛날 과자 꽈배기. 이 맛 내 동년배들은 다 안다. 맞지?
어머니가 생각하는 이 꽈배기의 좋은 점.
이거는 뭐 이것저것 막 안 넣고 그대로 하니까는.
아, 아, 이거 뭐 화학 조미료 같은 거 넣지도 않고 하니까.
예, 예, 그러니까.
건강에 좋다.
예, 몸에도 좋아요.
꽈배기의 매력 진지하게 파헤치려던 그 순간 부산한 움직임 포착. 이곳은 바로 꽈배기 튀겨지는 현장. 여사님들이 손수 꼰 꽈배기 기름으로 입수. 그런데 저기 달린 건 뭔가? 어, 어, 어?
자동으로 돌려주는 기계가 있네요.
네. 옛날에는 다 그 손으로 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자동화가 됐어요.